가을의 끝자락, 십일월의 저녁이 가장 아름다운 아이들의 하모니로 채워졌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이일 의정부 예술의 전당 대극장에서는 제사십팔 회 의정부 시립소년소녀합창단 정기연주회가 성대하게 막을 올렸습니다. You, Joy, Be Spectrum이라는 주제처럼 무대 위에 선 의정부의 작은 예술가들은 각자의 빛깔을 발하며 기쁨과 희망을 노래했는데요. 소년소녀들의 순수하고 맑은 목소리가 웅장한 대극장을 가득 채우자 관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전석 무료로 진행된 이번 정기 연주회는 단순한 발표회를 넘어 의정부시가 낳은 미래 예술 인재들의 목소리를 시민들과 함께 나눈 뜻깊은 자리였습니다.